음, 뭐니뭐니 해도 내 몸이 최고야. 오랜만에 순찰 좀 돌아볼까? 오, 잠깐만. 백이십육 큐 이거 뭐지? 아, 컵케이크 유니콘. 아, 샤이니가 붙으면 이렇게 많이 세지는 거야? 잠깐만, 이거 가격 괜찮은 거 맞아? 오, 잠깐만, 이거 무슨 알이야? 이거 홀로그램 그거다. 뭐야, 이거 언제 업데이트 됐어? 아, 세 번째 열차 도전해야 되나? 일단 얘가 좀 좋아 보이거든? 맞다, 거기다가 타이타닉 휴즈 확률을 올리려면은 어깨에 무슨 펫이 있다고 했는데 개발자 그룹으로 들어가 보면은 아, 얘네가 숄더 펫이다. 오, 땅어다. 아니, 도리가 땅어 마스크를 했잖아. 도리야, 여기 펫들이 아주 많으니까 마스크 잘 끼고 따라오면 돼, 알았지? 이제 슬슬 뽑으면 되는 거지, 그러면은. 근데 한 구 비 정도 돼야 되는 거 아닌가? 일단 딴 데 좀 돌아보고 올게. 어, 잠깐만. 뭐야, 나 카와이도 아직 안 뚫었어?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하드코어. 잠깐만, 요게 mastery가, 오, 나 벌써 오십 퍼센트 넘었네? 이게 이십오 퍼센트가 넘으면 갈 수 있다던데? 오, 야, 느낌이 달라. 잠깐만, 여기는 왜 이렇게 많이 착용할 수 있어? 줄이 끝이 없어. 바로바로 뚫어버려. 에이, 난 하드코어라고 해서 한 번 쓰러지면 다 사라지는 그런 건지 알았잖아. 역시 로블 하드코어는 귀엽구만. 근데 배경이 뭔가 심상치가 않아. 초승달이 떠있어. 뭔가 무시무시한 녀석이라도 튀어나오는 건 아니겠지? 아, 펫들이 더 무시무시해지는 건가? 아, 하드코어 코인이다. 하드코어가 나오는 건가? 크로기. 아, 하드코어네. 잠깐만, 그러면 얘도 하드코어가 붙으면 훨씬 더 세지는 건가? 부노스로 할 때는 코인이 엄청 많이 들어왔었는데 여기는 뭔가 좀 느려, 속도가. 와, 여기는 스킵이 안 돼. 차례대로 가야 된다, 무조건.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지금 화력이 사십사 마리를 장착한 거지? 와, 근데도 한 방에 안 터져. 오, 일 티? 다이아를 그냥 일 티만큼 주면 안 돼? 잠깐만, 코인 이거 왜 이렇게 안 오르지? 이럴 바에는 그냥 사는 게 나아. 오, 요거 하드코어인데? 오, 근데 능력치가 똑같아. 뭐야, 그럼 굳이 하드코어 이거 비싸게 살 필요 없는 거 아니야? 오, 잠깐만. 오야, 중간 가격으로 돼 있어. 근데 선물이 좀 많이 온 것 같다. 오야, 선물 엄청 많이 왔어.
너의 팬이야. 그리고 이건 내 전재산이야.
다이아는 못 참지. 우와, 천만. 타이타닉을 뽑으려면 우리 친구들 원기옥이 필요해. 일단 다이아는 잘 받을게.
기노스 좋아?
일억을 준다고? 이렇게 푸짐한 후원을 해주는 친구들이 있다니. 일단 신규 타이타닉, 오, 일 비.
안녕 키노스, 내 선물을 받아줘.
이거 일 비는 못 참지. 일단 다이아부터 받을게. 아, 잠깐만, 한 번에 다 받을 수 있어? 잠깐만, 네온이 원래 이렇게 비싼 거 맞아? 알을 찾아라. 삼 점 오 티. 나 저번에 싸게 산 거 맞지 이거? 잠깐만, 여기는 십일 점 오 비에 팔리는데 이게 경매에 입찰하면 더 싸게 살 수 있는 건가? 십 비야 일단 기본. 어, 뭐야, 입찰해버렸어. 에이, 모르겠다. 십 점 일 비. 내가 살 수 있지? 내가 사는 거지? 노점상보다 싸게 살 수 있는 거지? 됐지? 오, 싸게 샀어. 이거야. 나 일 점 사 비 아꼈어. 이게 거상 기노스다. 오, 잠깐만, 여기도 팔리고 있잖아. 점 팔 비로 가야지. 십 비로 가자. 잠깐만, 노점상보다는 무조건 싸. 그래도.
오, 잠깐만, 십 점 삼 비? 가장 싼 가격대를 찾았다. 어, 잠깐만, 이 점 구 티? 뭐야, 내 거 이렇게 싸진 거야 원래? 잠깐만, 가격 왜 이렇게 내려갔어? 일단 십 비짜리를 모아라. 오! 아니 휴버트가 레인보우가 있어? 거기다가 졸리캣 사 점 팔 티? 왜 이렇게 비싸 얘네는? 오, 처음 보는 알이다. 와, 이거 처음 보는 거 왜 이렇게 비싸? 오, 이거다! 야, 이게 홀로그램이지? 오, 야, 투명하다. 아, 밑에 홀로그램. 근데 얘는 왜 공중에 이렇게 떠있지? 오, 야, 잠깐만, 십 점 일 비. 야, 지금까지 본 거 중에 제일 싸다. 나도 저 홀로그램 뽑아버리고 말 거야.
키노스, 저기 십 점 이 비짜리 알 있어.
잠깐 잠깐. 오, 여기도 십 점 이 비야. 날 상대로 호객행위를 하다니. 다 사주지. 백 개가 조금 넘는데 여기에 들어있겠지? 가자. 이게 새로운 알이지? 일단 너무 빨리 흔들리는 것 같다. 오, 야, 다 투명하다 여기는. 힘들게 백 개 모았어, 제발. 잠깐만, 경매장에서 사면은 휴즈도 안 뜨는 건가? 왜 이래? 어깨에 영 점 일 퍼센트도 있다고? 홀로그램아 가자. 흔들리지 마, 제발 깨지지 마. 야, 뭔가 이상하다. 이럴 리가 없어. 야, 잠깐만, 힘들게 모았더니 더 안 나와. 아, 이거 저번에도 계속 안 나오다가 한 번에 그거 나왔거든? 이번에도 그런 거지? 카드처럼 이거 휴즈랑 홀로그램 빼놓고 파는 거 아니야? 이럴 리가 없어. 뭔가 이상하다. 뭔가 알맹이가 빠져있는 느낌이야. 이렇게 안 나오는 건 처음인데? 뭔가 역대급으로 확률이 낮아. 야, 하나도 안 들어있어. 뭐야, 백 개가 꽝이라고? 설마 이걸로 뽑으면 나오는 건 아니겠지? 이럴 리가 없다고. 떠라. 오! 걸렸다. 많이 커져주겠네? 엄청 많이 커져주겠네? 엄청, 아! 뭐야, 너무 투명해서 보이지도 않아. 오, 걸렸어, 걸렸어. 야, 잠깐만, 확률이 왜 다르냐 이게? 많이 커져라. 더 많이 커져라. 아, 안돼. 오, 요번엔 아울로틀. 오, 잠깐만, 아울로틀이 더 이쁘다. 얘들아, 떠라. 오, 또 걸렸어. 왜 이렇게 잘 나와? 야, 뭐야, 깔 때마다 나와. 이제 많이 커지는 거지?
Nope.
제발. 아스트라가 진짜 운이 좋았던 거야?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제발. 가자. 오, 잠깐만, 세 개 걸렸어. 뭐야 이거? 야, 이게 가능해? 이 중에 뭔가가 있다. 이 중에 뭔가가? 뭔가가 뭔가가? 뭔가가! 와, 이렇게도 부화가 되긴 되네. 아, 뭔가 이상한데? 왜 저번보다 더 안 나오는 거지? 어? 잠깐만, 이거 상자가 좀 이상하게 생겼어. 이것만 왜 체크무늬로 돼 있지? 잠깐만, 에이프릴 풀? 아, 만우절 세상이 있나? 아까 상자랑 무늬가 똑같아. 건강한 열매 삼십 개를 먹으라고? 설마 악마의 열매는 아니겠지? 찾았다, 이거지 열매.
아, 이게 열매를 먹으면은 속도랑 이런 게 올라가. 잠깐만, 행운이 올라간다고? 타이타닉 확률도 올라가는 거 맞아? 어, 잠깐만, 나 근데 왜 이렇게 작아졌지? 잠깐만, 보드가 엄청 커졌어. 바나나가 중요해. 오, 배율 계속 올라가. 잠깐만. 잠깐만, 이번엔 또 엄청 커졌어. 타이타닉이 안 나오면은 내가 타이타닉이 돼버리면 돼. 휴버트야, 안 무거워? 잠깐만, 점프력이 더 낮아졌어. 이럴 수가, 나는 몇 톤이 된 건가? 어? 잠깐만, 내 얼굴이 복제가 됐잖아. 이렇게 생긴 열매는 없는데 설마 전부 다 올라가나? 오, 이거 세 개 올라갔어. 오, 이거 뭐야? 아, 잠깐만, 나 색깔이 바뀌었어. 잠깐만, 아까 눈, 코, 입의 정체가 이거였나? 어, 근데 이러면 부노스는 필요 없겠는데? 벌써 세 배. 잠깐만, 이러면 열 배로 올려놓으면은 휴즈 나올 확률이랑 똑같아지는 거 맞지? 자, 두 번째는 아, 오류 상자 스무 개. 잠깐만, 럭키가 다섯 배야. 이거 막 백 배까지 올릴 수 있는 거 아닌가? 타이타닉이 기다리고 있어. 오, 잠깐만, 나 속도 왜 이렇게 빨라졌지? 근육 키우기 아닌데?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오, 다 깨졌다. 이제 들어가면 되는 거지? 오, 야, 돈이 엄청 많아. 오, 이거 뭐야? 모자에 펫에 어, 리미티드 타임, 이건 뭐지? 오류 펫도 있는 것 같다, 뭔가. 아, 오류 휴즈. 알부터 사놓고 바나나를 배 터지게 먹고 시작하는 거야. 잠깐만, 오류 휴즈가 벌써 이렇게 많이 떴어? 진짜 확률 대박인가 본데? 바나나가 소화되기 전에 빨리 끝내야 된다. 오, 거기다가 아, 에러 드래곤 다크매터 샤이니가 이게 백삼십일이나 돼. 컵케이크보다 더 좋은데? 오, 구 점 구. 알의 가격이 싸지고 있다. 바나나가 벌써 백다섯 개. 어, 원래 이게 영 점 이 퍼센트씩 올랐는데 이게 백 개를 넘게 먹었더니 이제 거의 올라가지가 않아. 자, 다이아 이십 배, 코인 열한 배, 데미지 열한 배, 스피드, 잠깐만. 스피드 열한 배면은 거의 소닉 수준 아니야? 오, 진짜 열한 배 맞는 것 같은데? 펫에서 소닉까지 할 수 있게 되다니. 오, 진짜 빨라졌어. 만우절 장난이 아니라 이게 진짜 열 배씩 늘어난 거면은 여기에서 이제 진짜 뽑을 수 있는 거 맞겠지? 내 마지막 도전이다. 스물한 배의 파워 과연 나올 수 있을 것인가? 모든 럭키가 출동됐다. 오, 첫 판부터 하나 걸렸어. 진짜 찐이 스물한 배 맞아? 계속 커지는 거 맞아? 쭉쭉쭉. 아, 제발 한 번만 더. 이상한데. 잠깐만, 럭키는 확률 그대로 아니야? 안돼, 바나나야, 날 배신하지 마. 넌 최고의 탄수화물 과일이잖아. 배만 든든하다고 되는 게 아니야. 내 로복이 메말라가고 있다고.
키노스, 내가 알클릭해도 돼?
아, 맞다. 이거 클릭하면 확률 뭐 더 올라간다 했지. 아, 이게 진짜 누르면 이렇게 있구나. 하나씩 해보자. 떠라 떠라 떠라. 커져라. 뭐야, 너 누르고 있는 거 맞아? 친구들의 힘을 빌어서 과연 뜰 수 있을 것인가? 타이타닉이야. 오, 야, 커진다. 야, 엄청 커지는 거 맞아? 이제 안 되는데?
얘들아, 너무 붙어있으니까 알이 안 커지잖아.
여덟 개 까.
다 눌러줄 수 있어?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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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야, 뭐야, 안 되잖아. 잠깐만, 저번 타이타닉도 세 개 때 떴거든? 세 개만 이렇게 클릭해보자. 오! 저기 걸렸다. 제발 제발. 오, 잠깐만, 빨리 안 까지는데? 야, 잠깐만. 야, 커지고 느낌 달라. 이거 맞지? 야, 맞지? 맞지? 야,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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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걸렸어! 걸렸어! 드디어 깠어! 아, 이거 나 기로스 이번에도 성공했어. 솔직히 이번에 실패할 줄 알고 엄청 걱정했거든? 외국인 친구들아 고마워. 야, 감동의 눈물을 흘리는 거 봐. 어, 중간에 앉아서 뭔가 명상하는 그런 느낌이야.
너 운 엄청 좋아.
네잎클로버의 힘을
운이 사라졌다. 나도 알 하나 까면 안 돼?
특별하게 기회를 주지. 잠깐만, 얘한테 타이타닉 트면 얘 가지고 도망가는 거 아니야? 뭐야, 느낌이 다른데 뭐야? 어, 얘가 까니까 뭐가 폭죽이 터져. 응, 꽝. 뜨면은 가지고 도망갈 거 알고 있거든? 떠라 떠라 떠라. 뜨면 도망가지 마, 알았지? 내가 많이 눌러줄게. 하나만 더 가자. 이득 보려면 하나 더 뽑아야 돼. 에레, 운이 다 떨어져. 야, 너네 배 아파서 지금 안 누르고 있는 거지. 빨리 더 눌러줘. 펫에도 뭔가 피티가 있는 게 틀림없어. 어, 드디어 첫 번째 열을 완성했다. 어? 이게 삼 열 되는 게 아니라 뒤에는 두 마리만 따라와. 얘 타고 다니는 게 뭔가 더 포스 있는데? 기본 홀로그램 효과 말고 주변이 막 반짝반짝거려. 반투명한 매력이 있구만. 잠깐만, 나도 홀로그램 된 거 아니야 이거? 세 마리가 출동한다면은? 오, 떨어져서 캔다. 오, 이거 패치한 건가? 그러고 보니까 뒤에 잠금장치가 이거 없었던 것 같은데? 오, 풀었다. 아, 이거 언제 풀린 거였지? 아, 여기 도조 에그 새로 생겼다. 아, 요게 새로운 거야? 와, 이거 엄청 많이 올라가. 하루만 해도 거의 구십구 조 다 차는 거 아니야? 아니, 너네 확률 왜 이렇게 낮은 거야? 좀만 더 많이 커져주면 안 되겠네? 오! 야, 잠깐만! 야, 저 엄청 커진다! 엄청 커진다! 떴어, 떴어, 떴어!